육십일 페이지 일 번의 온도, 이거 차갑고 뜨거운 정도, 이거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 엑스만 너희들은. 교과 과정에선 이렇게 나오니까 우리는 그럼 뭐라고 해야 되냐? 분자 한 개당 위에다 써. 평균 운동 에너지의 비례 이렇게 써놔. 온도. 뜨겁다 차갑다는 사람의 감각이거든? 그거는 열의 이동이라고 알려있는 거야. 이동. 온도가 아무리 높아도 열이 이동하지 않아? 그럼 우리가 만졌을 때 뜨겁다는 그런 느낌도 안 나. 동그라미 일 번 섭씨는 얘기 안 하, 아, 섭씨는 밑줄 칠 것만. 어, 물이 어느 온도를 영 도씨, 끓는 온도를 백 도씨, 요게만 밑줄 쳐놔. 아, 화면 안 봐도 된다니까? 말만 잘 들어도 돼. 절대 온도는 마이너스 이백칠십삼 도씨를 영 켈빈, 요렇게. 그래서 그 절대 온도 밑에 점에 평균 운동 에너지가 절대 온도에 비례한다고 나와 있어. 위에다가 쓰긴 썼는데 밑줄 따로 안 쳐도 되긴 해. 이거 뭐지? 동그라미 삼 번 열. 이거 에너지야. 그냥 그, 그 정도로만 알고 있으면 되고. 동그라미 사 번 열의 이동. 온도가 노, 높은 물체에서 온도가 낮은 물체로 이동. 이렇게 밑줄. 열평형은 온도가 같아져. 여기다 밑줄. 다음에 이상기체 얘기가 여기 오른쪽에 살짝 나와 있거든. 부피를 무시하고 충돌만 있고 그런 거 그냥 그렇게만 알고 있으면 되겠고. 괄호 이. 기체가 하는 일. 동그라미 일 번 여기 나와 있지. 밑줄 안 쳐도 돼. 부피 무시. 충돌하는 동안 에너지 손실이 없는 요게 탄성 충돌 또는 완전 탄성 충돌이라고. 포텐셜 에너지가 없어. 역학적 에너지는 운동 에너지와 같다. 자, 압력 면적분의 힘인 거고, 첫 번째 점에 팽창할 때 팽창 동그라미 일을 하게 되고 밑줄, 수축 동그라미 일을 받는다 밑줄. 압력이라는 게 기체가 가하는 힘이라는 게 무조건 미는 방향으로만 작용할 수 있으니까 그러는 거고, 밑에 있는 그림에서 여기 식이 나와 있죠. 요거 동그라미 쳐두고, 자, 압력 부피 그래프 네모칸 쳐두고, 면적은 기체가 외부에 아닌 밑줄, W가 음수가 되냐 양수가 되냐 이런 것도 잘 봐놔야 돼. 다음 페이지 넘겨서 왜 안 지워져?
동그라미 사 번. 요건 그냥 한번 읽어보면 되는 거. 자, 면적이 기체가 하는 일이라는 얘기 나와 있는 거고, 오른쪽 페이지 보세요. 육십삼 페이지. 괄호 삼. 내부 에너지에서 운동에너지와 포텐셜 에너지 총합인데 밑줄은 일단 쳐놓고 동그라미 이 번에도 밑줄. 포텐셜 에너지가 없다. 그 다음 그 밑에 나와 있는 식 있지? 요 식에다가 오른쪽에다가 피브이에도 비례한다고 써놓고 이 식 무조건 알고 있어야 된다. 다음에 아, 요거는 됐고. 자, 괄호 사 넘겨서 괄호 사 열역학 제일 법칙. 이거 에너지 보존 법칙이야. 그냥 그 뒤에 있는 식 요거 동그라미 쳐놓고 동그라미 일 번에는 에너지 보존 법칙 여기다가 밑줄 쳐놔. 동그라미 삼 번 물리량 영인 거 또는 부호 이거 의미 잘 알고 있어야 된다. 동그라미 사 번 일종 영구기간 일종의 동그라미 열역학 제일 법칙 에너지 보존 법칙에 어긋남으로 밑줄. 음. 다음에 괄호 오 열역학 과정. 요거는 어 이거 자세하게 막 이렇게 뜯어보기보다는 아까 말한 그 포인트들을 너희들이 알고 있어야 돼. 그래서 영인 물리량 어디 갔냐? 아, 영인 물리량 확인한 것부터 등압은 영인 물리량 없어. 얘는 한일 영, 내부 에너지 변화량 영, 열출입 영. 요거만 밑줄 쳐놔. 표에 영인 물리량부터 먼저 확인하라 그랬어. 동그라미 삼 번 등압 과정. 압력이 일정 밑줄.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는 어, 열에너지의 교환량이 하거나 받은 일의 절대값보다 더 큽니다. 요거 써놓으세요. 다음에 동그라미 사 번 등적 부피가 일정 밑줄. 한 일이 영 밑줄 하거나 받은 일 영 이렇게 얘기하면 되고 <clears throat> 다음 등온 과정 온도가 일정 밑줄 쳐놓고 내부 에너지 변화량이 영 여기다가 밑줄. 다음에 아이고 단열 과정 열 출입이 없는 애 밑줄. 자, 그리고 단열 팽창이랑 구름 얘기 나와 있지. 예, 단열 팽창과 구름, 그다음에 녹새바람 이렇게 두 개 밑줄이나 동그라미 쳐놔.
자, 다음 페이지 넘기면은 네모 이 열역학 제이 법칙에서 바로 일에서 동그라미 이 번만 비가역만 밑줄 칠 거야. 어디 갔냐. 반대 방향으로는 저, 아, 저절로 일어나지 않는 현상. 요렇게 밑줄 쳐놓으면 돼. 한쪽 방향으로만 일어난다는 거. 그 다음에 괄호 이 열역학 제이 법칙. 자연현상은 대부분 비가역적, 무질서도가 증가. 동그라미 삼 번. 요것도 알고 있어야 돼. 열에너지는 전부 역학적 에너지로 전환되지 않는다. 열의 이동도 고온에서 저온으로만 이동한다. 동그라미 오 번의 밑줄. 확률이 높은 방향으로 진행. 다음에 동그라미 육 번은 이종의 동그라미 쳐놓고 열역학 제이 법칙의 위배 밑줄 쳐놓고 이렇게들 알고 계시면 되고, 열기관은 열을 일로 바꾸는 밑줄. 열기관 오른쪽 페이지야. 바로 이 열기관 종류 외연 내연 알고 있으면 되겠고, 이거 학교에서 또 암기하라 그럴 수도 있어. 좀 쓸데없는, 암기 쓸데없는 건데 가끔씩 이제 있으니까. 괄호 삼 열기관의 원리는 순환과정. 고온의 열원으로부터 열을 흡수하여 일을 하고, 요게 중요한 거지. 내부 에너지 변화는 없다. 델타 U는 영 동그라미 쳐놓고, 열효율 요 구하는 식 나와 있죠. 여기다가 별표 세 개 해주세요. 요 식에다가. 그리고 요 식 오른쪽에다가 최대 열효율 그냥 나와 있는데 써놓자 그냥 요렇게 해갖고 티 원 마이너스 티 투 나누기 티 원. 자, 열효율은 일 미만입니다. 일 미만. 절대 일이 될 수가 없어. 다음에 바로 사 카르노 기관 넘기셔야죠. 카르노 등온이랑 단열 과정만 거쳐. 등온 단열 등온 단열 동그라미 쳐두고, 다음에 실제 열기관 열효율 이거 봐보면 생각보다 되게 낮아. 그다음에 스털링 엔진 어디 갔냐? 여기 분석에다가 동그라미 시작. 등 밑에 아 밑에가 없었지. 등적 등온 등적 등온.